안녕하세요. 밥씨 채널이에요. 밥씨 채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요, 제가요, 이 모닝롤, 이 빵에다가 마요네즈, 건포도, 계란 이렇게 해서 이거 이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정말 이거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그 사우스 아프리카에 있을 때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을 한번 초대했거든요. 좀 일이 있어갖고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했더니 정말 그 사람들이 이게 어떤 맛이냐고 정말 환상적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정말 맛있어요. 이게 그 땅콩도 넣고 그래갖고 너무 맛있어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어요. 저는 원래 빵 같은 거 잘 안 먹는데 정말 이건 정말 맛있어요. 한번 하셔서 드셔보세요. 땅콩 넣고 건포도 넣고 계란 넣고 마요네즈 넣고 그냥 섞어서 여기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. 모닝롤 그 빵 그거 사다가 했는데 그 마요네즈 넣으실 때 뭐 소금 같은 거 안 넣으셔도 돼요. 설탕만 넣거든요. 아무래도 마요네즈가 짭짤하고 그러니까. 너무 맛있네요. 먹으지 마. 릴리. 맛있다. 정말 맛있게 됐나. 이거요, 어떻게 만드냐면 제 바로 전 채널에 가면 이게 나와 있어요. 너무 간단하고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드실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계란도 넣고 뭐 땅콩도 넣고 건포도도 넣고 그랬으니까요. 이거는 제 레시피예요. 제가 스스로 개발한 거예요. 너무 맛있어. 릴리도 먹고 싶어요. 무쌈이랑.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요. 하나 먹고 싶어요. <laughs> 더러워.
이게요, 이게 뭔지 아세요? 이게 닭가슴살 삶은 거예요. 얘가 12년 동안 이 닭가슴살 삶은 거, 뭐 양배추, 뭐 그렇게 해갖고 이제 이렇게 먹거든요. 이제 사료를 얘가 원래 안 먹어요. 와서부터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렇게 먹는데, 그 하늘나라 간에는 또 뭐 그 닭다리, 닭가슴살은 퍽퍽하니까 닭다리만 주라고 제가 그 닭다리 해갖고 주느라고 죽을 뻔했어요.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너무너무 힘든데 이거를 뭐 계속 이렇게 먹여야 된다니까 이렇게 먹는 거죠. <laughs> 강아지 mukbang 해야 되겠어. <laughs> 이거 하면서 제가 얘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, 얘가 강아지 아주 전문가거든요. 강아지 연구해갖고 얘가 전문가인데, 얘가 뭐 음식은 뭐 해줘야 되고 뭐 해야 되고 그래서 아유 꼴값 하고 있네 <laughs> 지금. 릴리! 까까! 얘는 꼭 자연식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뭐 닭가슴살, 뭐 고구마, 뭐 사과, 뭐 이렇게 해갖고 진짜 사람도 못 먹는 거 얘한테 다 해주는 거예요. 이게 닭가슴살 삶은 거예요. 그래갖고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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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너무 맛있어. 맛있어. 아무래도 저희 리리는요, 얘는 제가 먹는 것만 맛있어갖고 맨날 이렇게 쳐다보잖아요. <laughs> 또 얘가 또 밑에 보고 있으면 또 제가 이제 그 댓글이 많이 올라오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 무슨 왜 강아지가 네 액세서리냐, 왜 네 옆에다 앉혀놓고 편안한 곳에 잠을 재우지 왜 그러냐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근데 얘가 원래 이 의자만 올라오면 자는 애예요. 얘가요. 여기 잠자는 의자예요. 이게 뭐 한 15년도 넘은 의자인데 다 망가져갖고 밑에. 너무 맛있어. 응? 응? 이거 먹고 싶어? 응? 안 돼? 응. 이거 먹어, 이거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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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케이, 오케이. 응. 这你的吧，啊，这是我的，这个你的，对不对？嗯，嗯，好吃，嗯，嗯，嗯，嗯，嗯，嗯。 <laughs> 제가요, 오늘 왜 이렇게 눈을 못 뜨는지 아세요? 왜냐면요, 저희 애가요, 그 사진 찍으면서, 아유, <laughs> 제가 이렇게 밑에서 위에 보면 뭐 300안이라, <laughs> 난 300안이라 이거 알지? <laughs> 뭐 300안은 뭐 좋지 않은 뭐 관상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래갖고 제가 지금 눈 뜨는 것도 제대로 못 뜬다니까요. 그래서 또 아까는 저 <laughs> 아니 왜 너는, 아니 왜 눈을 괘씸질하게 뜨고 그러냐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니 눈을 똑바로 뜨면 똑바로 뜬다 그러고 또 밑에서 위로 하면 또 300안이라 그러고 아 막 어디에 해야 될지 정말 말도 못해요. 이 진짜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정말 혼자서 사진 찍으시는 분들요 마음이 편하신 거예요. 우리는 뭐 이 카메라하고 다리 사이하고 중간으로 그냥 이래 이러면은 아이고 이게 마땅치 않다. 또 미소를 지마 이게 이제 마땅한 거네. 근데 아니 뭐 나 300안이라고 제가 뭐 이렇게 해갖고 위로 올렸더니 그 300안은 뭐 어떤 뭐 나쁜 뭐 아 그것도 또 잊어버렸네. 뭐라 하는지. 아니요, 저는 알지도 못해. 그런 소리는 들어본 적도 없는데. <laughs> 아유, 오늘은요 제가요 오늘 눈을 제대로 못 뜨겠어요. 왜냐면 이 사진 찍으시는 분이 300 아니고 뭐 눈을 크게 뜨면 크게 뜨다 그러고 뭐 하도 잔소리가 많아갖고 오늘은 그냥 눈을 조그맣게 뜨고요. 제 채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제 채널 좋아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이것도요 또 <laughs> 제가요 구독, 좋아요, 그래 아니면 하트 이러면 아니 무슨 뭐 또 뭐 구걸하냐고 또. <laughs> 아이고 제가 얘기하는 게 뭐 구걸하냐 그러고요. 또 어떤 사람들은 막 아이고 뭐 그 막 이제 비난이 쏟아지더라고요. 저는 구걸하는 게 아니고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. 저는 진심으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